건율의 토이스토리 건토스. 꺼냈습니다. 이건 뭐지? 자, 어디 플러스 건율 신꾸는 건율. 이거 달라. 아, 심심해. 뭐하고 있는 거지? 뭐? 이게 뭐지? 티티체리 베리? 뭐가 지나가는데? 이게 뭐지? 이 카보? 그것도 옛날에 나왔던 배? 뭐 또 없나? 시원하다. 저 바람이 아니라 색칠부? 아우, 심심해. 또 없어. 와! 헐, 이젠 메카데볼 필드까지. 그러면 뜯어볼까? 자, 뜯어봤는데. 얼른. 그러면 이제 티티체리 베리부터 뜯어보겠습니다. 진짜 안 나. 머리가 다리까지 있네. 카드.
그 핑크색 이름이 뭔지 알아?
몰라.
나르숑.
됐다. 꺼냈습니다. 이건 뭐지? <laughs> 어디가 앞이야? 저 좀 카브 뜯어볼게요. 아빠, 이거 어떻게 뜯어? 전 그동안 색칠북을 살펴볼게요. 13페이지에 붙이고, 제가 조금 해볼게요. 퍼즐. 티티체리 퍼즐 맞히기네요.
응.
자, 디 플러스! 자, 좀 이거 해야 됩니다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건율, 시험 듣고 있는 건율.
다른 그림 찾기다.
이거 달라. 이것도 달라. 이것도 달라.
건율TV 친구들 안녕.
아니야. 건율 안녕. 아직 아닙니다. 아, 안녕.
다음에 또 만나요.
네. 찾았다. 건토스 친구들 구독 눌러주고 안 눌러주면 안 돼요. 그냥 꾹 눌러줘요. 구독, 구독, 꾹꾹꾹, 좋아요, 좋아요, 꾹꾹꾹 눌러주세요.